조이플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자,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한 주 보내셨나요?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시작이 되었어요. 또 우리 이천이십사 년 새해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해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올 한 해에는 더욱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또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잘 알아가면서 더욱더 믿음으로 자라가는 그런 올 한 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That's freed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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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ee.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ee. I am free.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친구들, 우리 시간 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 살펴볼 시간이에요. 자, 우리 오늘 설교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보고 듣고 받은 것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요. 자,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사, 사도행전 일 장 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할게요. 자, 시작. 그가 고난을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함께 우리 말씀을 살펴보면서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바래요. 자, 친구들, 특파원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 특파원이라는 단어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특별한 임무를 위하여 파견된 사람, 뉴스의 취재와 보도를 위하여 외국에 파견된 언론사 기자라고 나와요. 다시 말해 특파원은 각 나라에서 일어나는 중요한 일들을 먼저 보고 들어서 우리나라 국민에게 생생히 전하기 위해 보내진 기자예요. 자, 이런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도 특파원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복음에 관한 소식에 이어 하나님 나라에 관한 소식을 기록해 온 세상에 생생히 전했어요. 그 편지가 바로 사도행전이에요. 오늘은 누가가 전한 하나님 나라의 소식이 무엇인지, 그 소, 그리고 그 소식을 전한 사람들은 누구인지 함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신 이후에 죽음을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의 몸을 입으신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고 그들에게 확실한 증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살아나셨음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따뜻한 목소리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은 두 귀로 예수님의 음성을 똑똑히 들었어요. 그 후 십자가에 못 박힌 손과 발을 보여주시면서 다시 사는 것을 확실히 증명하셨어요. 쉽게 믿지 못하는 제자에게는 직접 만져볼 수 있게 하기도 하셨고, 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구운 생선도 드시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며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도로 칭하셨어요. 사도라는 단어는 보냄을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이 곧 하나님 나라를 위해 보냄을 받게 될 것이며 그 일을 위해 지금부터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모여 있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보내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제자들은 아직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에 깊은 뜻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께 물었어요. 주님, 약속하신 성령을 받게 되면 그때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는 것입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그 시기는 하나님 아버지만 아신다. 하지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에서 말하는 나라와 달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이루어가는 나라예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마음으로 믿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증인들을 통해 확장되는 나라예요.
이런 모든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은 사도들이 보는 앞에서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사도들은 예수님이 오르신 하늘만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사도들 곁에 흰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다가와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왜 하늘만 바라보고 계십니까? 주님은 당신들이 두 눈으로 본 그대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흰 옷을 입은 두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천사였어요. 사도들은 이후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이 맡겨주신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 땅끝까지 이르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것을 전하는 사람이 곧 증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도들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신 것을 직접 보고 전했던 증인들이었어요. 자, 그런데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도 부활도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증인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놀라운 일을 직접 눈으로 보지는 못했지만 성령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성경 말씀을 믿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주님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은 약속하신 성령님을 통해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고 증인이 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된 것을 믿고 있나요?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에게 권능을 주세요. 바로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 수 있는 능력이에요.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매일매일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조이풀 모든 아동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살펴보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또 그들을 사도로 부르시고 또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라는 사도로 부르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증인들로 부르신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는 승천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 또 사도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했었는지 함께 우리가 이것들을 살펴보았어요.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하늘로 올라가심을 직접 보지 못했어요. 물론 목사님도 직접 보지 못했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냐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심, 승천하심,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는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이 없는 존재였지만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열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증거로 하늘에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내주겠다라고 약속하셨냐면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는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아갈 힘과 능력과 권세가 우리에게 있다라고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경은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너희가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 너희는 이제 그렇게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올 한 해 어떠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나요? 나 혼자만 그냥 잘 믿고 그냥 나 혼자만 교회 열심히 다니면서 그렇게 끝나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더욱더 잘 알아서 또 우리 안에 함께하고 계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우리를 위하여서 모든 것을 다 이루신 하나님께로 나아갈 길을 열어주실 예수님을 잘 전하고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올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우리 친구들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친구들, 올 한 해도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잘 살아가 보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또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고 말씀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또 하늘로 승천하심에 대해서, 또 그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사십 일 동안 예수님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사도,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세우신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이 계시던 시대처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승천을 직접 목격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도 너희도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실 때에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그 성령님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할 때에 함께 하시는 삶이기 때문인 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함께하고 계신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그런 올 한 해의 삶이 되는 우리 조이플 아동부 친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한 주간의 삶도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한 주도 또 올 한 해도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잘 살아가는 그런 올 한 해 한 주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그렇게 잘 살아가시다가 다음 주에 또 우리 만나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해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